안녕하세요. 가사 언박싱의 노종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기꾼 특집편을 좀 방송해볼까 합니다. 회차별로 나눠가지고 사기꾼의 특징, 그리고 사기꾼의 형태, 그리고 사기꾼이 어떻게 우리에게 사기를 치는지, 그리고 사기꾼의 관상이라든지 성격 이런 것들을 망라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떤 사기꾼의 모습과 실제로 사기꾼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다뤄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이 방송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아, 이런 사람이 있다 라고 그러면 사기꾼인지 아닌지 여부를 좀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사기꾼의 관상이랑 성격, 오늘 1편입니다. 영화라든지 드라마를 통해서 사기꾼의 모습들을 많이 보죠. 그런데 영화나 드라마는 기본적으로 시청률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극단적인 형태의 사기꾼들만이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 조희팔 같은 사람, 아니면은 뭐 굉장히 이상한 사이비 종교단체의 교주, 이런 사람들의 형태로 나오고요. 그리고 좀 더 과장된 형태로 되게 외모라든지 뭐 말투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표현이 돼요. 막 보면 뭐 관상도 막 이렇게 막 눈을 이렇게 해갖고 막 되게 뱁새 눈을 하고 있으면서 막 관상이 되게 비열하게 생겨 보이잖아요. 아, 이 사람이 사기꾼이다 라는 거를 그냥 영화 보더라도 알 수 있을 정도로. 그런데 실제의 사기꾼들의 관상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사기꾼 관상같이 생긴 사람이면은 속아 넘어가겠습니까? 솔직히. 실제로 사기꾼들은 굉장히 선량하게 생긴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말투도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상냥해요. 그리고 이해심도 많고요. 실제로 얘기를 들어보면 누구보다도 좋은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누구보다도 헌신적이고 누구보다도 이해심이 많고 배려심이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형의 선한 사람의 모습과 가장 유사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이 사기꾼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하기가 쉽죠. 실제로 조희팔, 뭐 사이비 종교 교주 이런 사람들은 범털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초고위층의 사기꾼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막 어떻게 보면 사기 액수가 막 몇천억, 막 피해자도 막 1,000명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런 사기꾼한테 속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실제로 우리 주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 평범한 사기는 내 주위에 있는 가장 착하고 나를 이해를 잘 해주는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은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욕망은 선한 욕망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악한 욕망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악한 욕망은 내가 일확천금을 꿈꾸고 싶다. 뭐 예를 들어 내가 100억 부자가 되고 싶은데 노력을 좀 덜 해도 100억 부자를 만들어 주겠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그릇된 욕망으로 볼 수 있고요. 선한 욕망은 이 사람 불쌍하니까 좀 돕고 싶다. 내가 이 공동체에서 되게 평범하게 사랑받고 싶다. 이런 평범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람직한 욕망이죠. 내 부모님 호강시켜드리고 싶다. 내 자식들 대학 등록금 온전하게 돼가지고 이렇게 대학 졸업하고 취직하는 모습 보고 싶다. 어떻게 보면 욕망이긴 한데 우리가 꿈꿀 수 있는 어떻게 평범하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욕망들이죠. 우리 주위의 사기꾼들은 이 평범한 욕망에 기생합니다. 자, 거지를 예를 들어보죠. 거지가 되게 돈 많은 척하면 우리가 적선을 하겠어요? 되게 뭐 어려서 부모님을 여의고 자식을 키워야 되고 내가 몸이 아프고 막 이렇게 불쌍한 척을 해야 그래도 아, 이 사람이 불쌍하니까 돈을 좀 도와줘야지라고 해서 적선을 하잖아요. 근데 뭐 어떻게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중국의 BMW를 타고 다니는 뭐 거지 부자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잖아요. 결국은 사기꾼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감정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릇된 욕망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평범한 욕망, 평범하게 행복했으면 좋겠다, 남을 돕고 살고 싶다, 평범하게 우리 가족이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욕망을 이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선이기 때문에 경계를 늦춥니다. 실제로 종교단체에서 사기 피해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종교단체는 기본적으로 선을 권장하고 선을 가르치고 선을 행하도록 가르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긴장을 놓습니다. 종교단체 안에서 신앙이 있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들, 불심이 깊은 사람들은 적어도 세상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좀 더 정직하고 헌신적이고 사랑이 좀 더 많을 것이다라는 그 선입관이 생기거든요. 그것까지도 이용합니다. 제가 사법연수원 때 검사 시보를 할 때 사기꾼한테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요. 이게 프랜차이즈 다단계 사기였는데 왜 사기를 쳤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그 사기꾼이 저한테 했던 대답이 저는 굉장히 충격이고, 아, 그때 이런 사기의 본질이 바로 이런 것이었구나 라는 걸 되게 느끼게 된 사례가 있었어요. 상대방의 피해자가 50대 초반에 기업을 명퇴한 가장이었고 자식은 대학교를 다니고 있었는데 이 프랜차이즈를 해서 자식 졸업할 때까지 등록금을 대고 싶었다. 그래서 이 프랜차이즈에 투자를 생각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사기를 치기 쉬운 대상이구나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가 느꼈던 감정은 어떻게 이렇게 선악에 대한 개념이 망가져 있는 사이코패스지? 라고 생각한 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로 든 생각이 아, 이것이 사기의 본질이었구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욕망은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이용하는 것이 사기의 본질이구나 라는 그때 생각을 하게 됐어요. 실제로 자잘자잘하게 우리는 살아가면서 사기를 당합니다. 그러면 대상이 코인 사기라든지 옵션 선물 사기라든지 이런 사기들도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숫자는 적습니다. 왜냐하면 1억 갖고 100억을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지 사실은 그렇게까지 그거를 현실적으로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실제 사기는 나랑 가장 친한 사람이 너 돈 벌 기회를 주겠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내가 너무 어려운데 이 돈을 꿔달라라고 해서 피해를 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은 평범한 우리 주위의 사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선한 마음이 이용 대상입니다. 그래서 이 사기를 보면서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악은 생각보다 평범한 곳에 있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끼고요. 많이 보게 되면은 액수도 무슨 몇천억대 사기, 무슨 몇백억대 사기는 결국 신문지상에 나오는 굉장히 엽기적이고 충격적인 사기 사건들이니까 신문에 나는 거고요. 신문에 나지 않고 뉴스에 보도되지 않는 평범한 사기는 액수가 5천만 원, 1억 이 정도 언저리 내외에서 사기 피해를 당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사기꾼들은 기본적으로 사기를 치기 위해서 그 사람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접근합니다. 그래야 그 사람을 믿고 돈을 빌려주죠. 가장 또 많이 이용되는 감정 자체가 되게 평범한 감정이죠. 그래도 나라는 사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그 마음에 가장 많이 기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기꾼들이 보통 하는 말이 무엇이냐? 내가 너를 위해 헌신하고 있다. 너가 가장 소중하다. 그리고 나를 위해서 가장 많이 노력을 해주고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의 신뢰를 얻는 과정을 첫 번째로 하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사기꾼들은 기본적으로 가장 착하고 선하고 헌신적인 모습을 가장합니다. 이런 사기들은 친구들 사이에 5천만 원, 1억 정도 수준, 아니면 좀 적게 하면 1,000만 원, 2천만 원, 500만 원 이렇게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일어나고요. 또 그리고 연인 사이에서도 굉장히 사기가 많이 일어나죠. 무슨 일이 있으니까 500만 원만 꿔줘. 무슨 일이 있으니까 1,000만 원만 꿔줘. 보면은 보통 용도를 속이죠. 그런데 보통 이런 사기는 경찰에 고소를 해도 수사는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그냥 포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이런 사기를 당하냐? 멍청해서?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사람들이 자기 돈을 쓸 때 그렇게 멍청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라면을 살 때도 웬만하면은 편의점에서는 안 사고 마트에서 그냥 5개 번들 이런 식으로 사잖아요. 왜? 그렇게 사면은 라면 한 개당 200원, 300원이 싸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제로 관광지에서 바가지를 쓰면 기분이 나쁘잖아요. 근데 실제 정가 대비 1만 원, 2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0원, 2만 원 정도의 바가지를 써도 기분이 매우 나빠서 여행 내내 기분을 잡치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사람은 돈에 있어서 그렇게 10,000원, 2만 원이더라도 자기가 손해보는 것을 인지를 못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기를 당하냐? 그 사기꾼이 그 사람한테 있어서 중요하거나 소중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 사람이 어떤 피해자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도록 세팅돼 있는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평범한 사기꾼의 특성은 우리한테 가장 소중한 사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장 나에게 선한 모습으로 다가올 때가 많습니다. 이 부분을 주의하셔야 돼요. 아, 그럼 너무 고독하지 않냐.
아, 그럼 너무 고독하지 않냐?
그런데 진짜 소중한 사랑과 그리고 사기꾼은 정말 종이 한 장 차이고 그 감정을 이용하려고 접근하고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제가 보니까 일단 사기 피해를 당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구별 기준이 진짜 소중한 것은 약간 어설프더라고요. 그렇게 매끄럽고 완전 아름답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 부모님은 저를 위해서 보통 가장 헌신적이죠. 근데 그 부모님이 나에게 완벽한 모습만을 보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진실과 소중함은 약간 좀 우둘두둘하고 덜 여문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사기꾼들은 어떤 동화에 나오거나 소설에 나오는 것 같은 어떤 이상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거의 어느 정도 완전 무결한 내가 꿈꿨던 이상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사기꾼을 구별할 때 너무도 완벽하다라는 느낌을 받을 경우에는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 완벽한 모습을 연기하고요. 오늘 1편은 결국은 사기꾼이 가지는 그 관상과 그리고 사기꾼이 가지는 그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기꾼들이 영화에서 보게 되면은 사기를 당하고 나서 갑자기 비열한 웃음을 짓거나 혼비백산하면서 되게 비겁한 표정을 지으면서 막 도망가고 막 그러면 막 이렇게 정의 구현하면서 해피엔딩으로 보통 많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건 영화나 드라마의 설정이고요. 사기꾼들도 그렇게 바보 같지 않습니다. 자기가 사기를 당했을 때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고요. 그리고 굉장히 사기가 걸리기 일보 직전에 어떻게 보면 사기 피해자가 가장 위험한 상황이 되거든요. 그거는 다음 편을 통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기꾼은 기본적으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선악의 기준이 있잖아요. 그 기준을 어기면서 경제적 이익을 얻기를 마음으로 결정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무서운 사람입니다. 강간을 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강간을 하는 거고, 강도가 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강도를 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기를 치기 위해서 선악의 개념을 이용하기로 마음의 결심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본적으로 위험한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오늘은 1편 사기꾼의 인상과 사기꾼의 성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노종언 변호사입니다.